네, 교수님. 그 인공지능 관련 논문 실적이 있으십니까?
네, 저희는 제가 사업단을 하면서 저는 움직임 행동을 그 특징으로 규명하고 그 움직임을 반대로 바꿔서 사람의 행동을 개선하는 연구를 대학교 어, 서울대 체육교육과의 움직임 휴먼 무브먼트를 중심으로 해서 했습니다.
그건 이제 운동, 체육에 관한 논문이죠.
네, 사업단에서는 이제 제 기초연구뿐만 아니라 어, 서울대학교 에이아이, 그다음에 삼성의료원, 병원, 그다음에 기업들을 연결해가지고 예, 이런 어, 제가 사업단장을 연결해서 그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융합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공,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최재식 카이스트 설명 가능 인공, 인공지능 연구센터장님 옆에 마이크 좀 누가 갖다 주십시오. 그 설명 가능 인공지능 연구센터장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임을 운동학적 관점에서 움직임을 연구해서 그걸 디지털 치료, 예를 들면 우울증이나 에이디에이치디, 자폐 그런 쪽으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서 연구한 그런 논문이나 실적 같은 게 대한민국에 있습니까?
아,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설명 가능 연구센터장이시니까 그동안 그런 저런 연구 결과를 가지고 설명 가능한지의 여부를 많이 조사하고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근데 못 들어보셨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연구센터는 연간 예산을 얼마 쓰고 계십니까?
저희 이십억 정도, 이십억 정도.
십억, 이십억. 김형숙 교수님, 그 에이아이, 초거대 에이아이 기반 그 심리 케어 서비스, 그 총 연구비가 얼마입니까?
아, 저희는 사업 주관기관이 아닙니다. 예, 케이티가 주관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주관을 하고 있어요?
아, 저희는 공동연구기관이고요. 한양대학교는 저희 학교 저뿐만 아니라 서울대학교, 그다음에 고려대학교 많은 교수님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연구 과제를 백육십구억 땄습니까?
케이티가 주관기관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디가 주관이든 간에 그거 프로젝트 총괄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어, 제가 총괄 아닙니다.
그 뭐, 뭐 하는 거죠?
케이티가 서비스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연구 공모할 때 본인이 그 공모자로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어, 아닙니다.
근데 어쨌거나 그 카이스트의 설명 가능 연구 그 인공지능 센터에 십억 가지고 예산 운영하고 있어요.
케이티가 주관기관으로 신청했습니다.
근데 인공지능 관련한 논문도 하나 없는데 운동학, 체육학 해가지고 거기서 연구한 내용을 기초로 해서 백육십구억의 예산을 정부로부터 그 정보통신산업진흥원으로부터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합당한 일일까요? 장관님, 지금 우리나라 에이아이 연구자가
네.
연간, 아, 한 이만 명 됩니다. 세계 구 위예요. 이 이만 명의 세계 구 위의 연구자 중에 해외 이동 인재가 몇 프로인지 아세요?
제가 지금 정확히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인재의 사십 퍼센트가 해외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아, 해외 이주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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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해외 이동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부족이나 이 미스매칭 때문에 이렇게 발생하고 있고, 보면은 진짜 인공지능을 연구한 연구자들은 과제를 못 받아서 해외로 나가고 있는데 인공지능 연구에 대한 실적도 없는 그런 교수님이, 제, 저, 죄송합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운동학이나 움직임 자체를 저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도 융합해서 잘 할 수 있어요. 다만 교수님이 그런 실적이 없는데 그 연구 공모에 참여를 해가지고 김창경 교수 아시죠? 네, 그분이 서울경제 인터뷰에서 본인이 관련 디지털 케어, 어, 실적을 따내는데 기여를 했다라는 언급을 하셨어요.
네, 저희
두 분이 그 같은 대학에서 같은 센터에 계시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그 플랫폼 정부위원회에 같이 계시고,
어, 예, 제가 먼저 예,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해충돌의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설명 가능 인공지능센터 같은 데도 연간 십억 가지고 예산을 운영을 해요. 백 몇십억 가지고 그 실적을 거두지 못한다면 이거 중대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세금을 낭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나이파 사업은 케이티가 주관으로 하고 저희는 연구비를 그 지금 일 년 일 차 년도에 칠억 정도를 연구 그 교수님들 다섯 명이 쉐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각각의 기초 연구가 있고 그다음에 에이아이를 하시는 교수님들이 있어서 그 저희가 지금 기초 연구를 통해서 얻어지는 데이터들을 인공지능으로 학습하고 예, 그런 것들을 또 그 사스형 모델로 특화된 정신건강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라고 같이 융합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연구에 대한 의지는 높이 평가를 합니다. 근데 연구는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수없는 축적된 연구와 노력으로 하는 겁니다.
김우영 의원님 시간 더 드릴까요?
그다음에 아까 지금 시간이 조금 있어서 김우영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다가 마무리를 못해서 제가 이어보려고 하는데 김형숙 한양대 교수님 마이크 빨리 전달을 좀 해주십시오. 소속하고 과를 여쭤보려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양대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심리뇌과학 전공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올 유월 달에 나이파에서 초거대 에이아이 기반 심리케어 서비스 과제 수주하셨나요?
네, 저희가 책임 연구자는 아니고 대기업입니다.
네, 아, 짧게 다 대답하십시오. 초거대 에이아이 저에게 짧은 한 문장으로 지금 설명해 주세요.
네, 초거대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사람들이 쓰는 리얼 월드 데이터를 예, 그 분석해서 예, 맞춤형 서비스를
짧게 해주실까요? 아니, 아니요. 자, 하정우 센터장님 맞춤형 서비스요.
네.
하정우 센터장님 나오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짧게 초거대 에이아이 뭡니까?
대량의 데이터를, 데이터를 트랜스포머 같은 에이아이 모델에 충분히 학습시켜서 똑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두 분 다 디플정 같이 활동 안 하세요? 전문가로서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김형숙 교수님 전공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 전공이 뭐죠?
네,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예, 예, 무용 전공을 했고요.
무용 전공했죠. 네.
예, 대학교 때는 움직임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네, 인터넷에 그만하시죠. 인터넷에 떠도는 말이 있습니다. 무용 전공하고 인하대 무용학과 교수였던 김형숙을 한양대 공공정책대학원 교수로 채용하고 데이터 사이언스 학부 교수 등등등 초, 초대 대통령실의 과학기술 수석 물망에도 올랐다고 함. 장관님, 이 사항 철저히 조사해서 의원실로.
네.
이정헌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을 자세하게.
건은요, 조성경 전 차관이 얘기한 그 카르텔 제가 쭉 읽어드렸잖아요. 거기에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예, 거기에 한 파트에 해당되네요. 딱. 예, 다른 뭐 예를 들면 케이티가 뭔가를 하고 교수에게 주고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들어가 있고 의심의 시각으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카르텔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의심을 하시는 것 같으니 이게 정보통신산업진흥원도 연관되어 있는 거죠, 의원님? 시월 십일 날 정보통신산업진흥원 국감입니다. 그때 조금 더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나요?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는 바야흐로 엔비디아로 시작해서 엔비디아로 끝나가는 말 그대로 에이아이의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과열된 양상과 함께 조정을 받으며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보여준 상승에 비하면 이것은 당연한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보통의 개인들은 이럴 때 오히려 눈을 감으며 이악 물고 외면하는데요. 오히려 지금 같을 때 두 눈 부릅뜨고 바닷속 진주 같은 주식들을 찾아 헤매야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쿠팡, 아마존, 구글뿐만 아니라 금융, 게임 등 어마어마한 회사들이 현재 에이아이로 인해서 떼 돈을 벌기 때문에 비싸더라도 더 비싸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계속 올라가는 거고요. 기술력 발전과 함께 적용되는 분야도 갈수록 늘어가게, 한마디로 에이아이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에이아이 섹터 많은 종목 중에 좋은 종목과 좋은 타이밍을 잘 노려보셔야 할 텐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에이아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조정장에서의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에이아이 종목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팔팔 삼구사팔 개인 번호인데요. 지난번처럼 에이아이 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제 번호 공일공 이공팔팔 삼구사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